그래서 이제 사람이 술을 마시면 갑자기 평소에는 그냥 잘 참고 지내는 사람도 말도 잘 안 하는 사람도 막 갑자기 막 속에 있던 말이 막 확 튀어나오고 성질도 확 튀어나오고.
제가 그런 편이에요.
좀 심한 편이죠.
<laughs> 안녕하십니까. 명리쌀롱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에이스 강헌 선생님 모시고 명리 이야기와 오늘 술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선생님 잘 지내셨나요?
네, 뭐 연말 연초를 잘 지냈습니다. 역시 연말 연초는 술이 빠질 수가 없죠. 오늘 완전히 이제 술판을 벌려놨네, 그냥.
네. 사장님께서 오늘 힘드셨습니다.
오늘 정신 쓰셨네요.
네. 겨울에만 나온다면서요, 석화는?
가을부터 나오지만 이제 겨울에 물이 오르고 봄이 되면 한 3월달 이후부터는 이제 생으로 먹기는 좀 힘들죠, 아무래도.
아, 3월부터는. 그래서 오늘은 석화가 가기 전에 우리가 석화 특집을 한번 해보려고 석화에 잘 어울리는 그 술을 우리가 싹 다 또 모았지 않습니까, 선생님?
우리 지금 뭐 때문에 잘 모르겠어. 지금 술 종류가 몇 개야? <laughs>
<laughs> 우선은 샤블리 와인부터 시작해서 사케, 위스키까지 싹 준비가 되었습니다. 와인부터 설명해 주세요. 어떤 와인 가져오셨어요?
아, 예, 제가 굴 먹는다길래 이제 통상적으로 이제 뭐 와인에 처음 관심을 가진 사람들은 굴 하면은 이제 화이트 와인 중에서도 이제 프랑스의 샤블리를 이제 굴과 가장 최고의 마리아주다라는 게 거의 교과서적인 정설인데요.
네.
실제로 와인에는 화이트든 레드든 그 유기산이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어패류를 생으로 먹는 거하고는 거의 맞지가 않습니다. 비린 맛이 확 올라오죠. 근데 이제 유독 이제 화이트 중에서도 이 샤블리의 그 화이트는 오래전부터 굴과 같이 먹는 것이 가장 최고의 매칭이다. 이제 이런 것이 이제 프랑스에서 오랫동안 전해져 왔고요. 근데 그쪽에서는 굴이 굉장히 귀한 음식이에요. 저도 프랑스 갔을 때 이제 샹파뉴, 그러니까 샴페인을 만드는 그 마을 샹파뉴에 가서 이제 거기서 좀 잘 나가는 레스토랑에서 이제 굴 요리를 시켜서 먹는데 그냥 석화야.
네. 오. 음.
석화에 뭐 레몬 좀 뿌렸는데 졸라 비싸게 받더라고. 그래서 장난하네 이 새끼들이 막 그랬는데 이게 이제 귀한 음식이에요.
음. 음.
그들에게는. 근데 우리는 뭐 굴이 뭐 천지에 빽가리로 깔려 있으니까 참 복 받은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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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이 굴은 이제 익혀서 먹어도 맛있지만 이제 아무래도 신선한 생으로 먹는 것을 이제 아주 그들에게는 귀하니까 고급으로 천국으로.
음. 음.
근데 와인하고는 사실 어패류는 잘 맞지 않는데 샤블리만은 좀 독특하게 잘 맞는다. 그걸 좀 과학적으로 이제 추적해 보면은 샤블리를 만들어내는 이 지역이 뭐 유럽 전역이 그렇긴 하지만은 특히 석회암 토양이에요. 석회질 토양이 많다는 거는 옛날에 여기가 바다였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그 안에서의 아무래도 어패류적인 화석적 성분들이 변해서 이제 석회암이 된 거니까 이게 기가 막히게 그 토양에서 만들어내는 화이트 와인이랑 기가 막힌 매칭이 성립되었다.
음. 와인이랑. 옛날 그 바다의 향기를 기억하는 거야?
그렇죠. 이거 나중에 이제 위스키도 이제 사실은 똑같이 이제 적용을 시킬 수 있습니다.
와인이? <laughs> 오.
그러니까 신토불이.
음.
그러니까 결국 그 토양에서 난 것들끼리의 어울림, 이런 것이 이제 맛에도 기가 막히게 맞아떨어졌다는 거예요.
아, 오.
근데 한 잔 좀 따로 놓고 따라서 맛을 보면서 하자.
오. 네네. 따라줘요.
아무것도 안 하는구나 너는.
<laughs> 아무것도 안 해요.
어? 우리 사장님부터. 사장님은 술 많이 마시니까 많이 주고, 나는 술을 많이 마시면 안 되니까 조금 주고, 나는 술을 못 마시니까 조금만.
<laughs> 음.
자, 이제 보시면 이제 샤블리인데, 그냥 도멘 롱데빠끼 딱 그냥 이 샤블리 마을 이름만 들어있죠.
네.
이거는 이제 등급상으로 보면 위에서 한 세 번째 정도 된다는 뜻이에요.
오.
보통 이제 샤블리라도 보통 프랑스 와인들에서 제일 이 동네에서 제일 비싼 거는 Grand Cru, 그 다음에 Premier Cru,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마을 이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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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 돈이 없어서 이거 싼 걸 갖고 온 게 아니고요. 희한한 거는 똑같은 샤블리 화이트라도 위로 올라갈수록 굴하고 안 어울려요.
음.
그러니까 이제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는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제 정제하고 이렇게 오랫동안 숙성시켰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되면 이제 이 어패류가 갖고 있는 비린맛이 오히려 더 강조되는 경향이 있어서 이런 말 단위가 좀 싼 거하고 먹을 때 오히려 훨씬 굴과의 마리아주가 좋다라는 것이 정석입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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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뭐 일부러 비싼 거 지금 우리가 오늘 마실 게 너무 많아가지고 좀 위에 거하고 같이 갖고 와서 비교를 해보면 좀 더 재밌을 텐데, 뭐 일부러 뭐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음. 아. 아, 없었던 건 아니고 있는데.
있는데.
<laughs> 확실한 거죠?
확실히.
<laughs> 자, 그러면 한 잔.
일단 맛만 봅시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도. 근데 이제 이것과 이제 굴을 어떻게 먹느냐, 이 방식도 아주 그걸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이 레몬을 좀 뿌려서, 이 안 뿌린 거지 아직.
네.
자, 그냥 마치고 안주처럼 레몬을 좀 뿌려서 일단 한번 먹어보시고, 그리고 이걸 또 먹고 난 뒤에 또 한 잔을 또 더 먹어보고, 그 다음에는 여기에다가 아예 와인을 부어가지고,
음. 오.
같이 처음에는 일단 술을 마시고 안주로 먹는다 생각하고, 그리고 또 뭐 와인이 입안에 뭐 반쯤 머금고 있는 상태에서 넣는 게 낫다, 아니다, 먹고 난 뒤에 먹는 게 낫다, 뭐 여러 가지인데 지금 꼴린대로 하세요.
음. 음. 맛있다. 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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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음. 음.
놀랍게도 아무런 위화감이 없죠.
음. 진짜 비린 맛이 없어요.
없죠. 비린 맛이 나야 되거든.
비린 맛이 없고 되게 상큼한 맛이 있고, 오, 맛있다.
맛있죠?
얘도 맛있는데. <laughs> 오늘 사장님 석화 감사합니다. 아주 신선한 석화 감사합니다.
신선한 거 구하시느라 고생 좀 하셨어.
그러니까.
두 번째는 아까 말한 대로 이제 일단 이 굴을 좀 떼낸 뒤에 레몬을 살짝 뿌리고 와인을 부어서 여기 좀 종이컵 이렇게 먹는 것도 재밌다.
음. 여기다. 음. 음.
이건 좀 굴과 와인의 일체감을 훨씬 더 뭐랄까 밀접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되겠습니다.
음. 아예 이거 너 먹어요, 완전히?
상큼, 상큼. 진짜. <laughs> 진짜 100개는 먹을 것 같은데. <laughs> 어머, 상큼해.
<laughs> 혹시 이제 저는 술을 안 마신 게 20년쯤 돼서 기억이 가물가물하지만 여러분은 그런 기억들이 있을 거예요. 이상하게 바닷가나 섬에 가서 술을 마시면 밤바다에서 술을 마시면 자기 평소 주량보단 막 한 1.5배 이상 마셨는데도 안 취하는 그런 경험들이 다 있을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뭐 분위기가 바뀐 어떤 그런 탓도 있겠지만 저는 그 다른 이유들이 좀 있다고 봅니다.
공기가 좋아서?
아니 이제 공기가 좋은데 공기 좋은 산에 가서 마시면 그렇게 안 취하진 않거든요. 취해요.
오, 바다.
이게 이제 나중에 얘기할 이제 과연 술을 이제 명리학적으로 설명하면 어떤가, 어떻게 풀 수 있는가 하는 문제랑 저는 연관된다고 보는데, 술은 이제 보통 기본적으로 액체니까 수의 형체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 속에 불이 숨어 있죠.
오. 응. 네.
그래서 이제 수중지화, 화의 기운을 품은 수.
음.
그러니까 사실 수하고 화는 강렬하게 충돌하는 기운인데 이게 한 몸 안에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는 굳이 말하자면 채는 수인데 용은 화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물속에 불이 숨어 있다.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죠. 그런데 그래서 이제 사람이 술을 마시면 갑자기 평소에는 그냥 잘 참고 지내는 사람도, 말도 잘하는 사람도 막 갑자기 막 속에 있던 말이 막 확 튀어나오고 성질도 확 튀어나오고.
제가 그런 편이에요.
좀 심한 편이죠.
약간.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진짜 그 물속에 있는 불이 튀어나왔기 때문입니다.
<laughs>
술 안에 호랑이가 숨어 있다. <laughs> 이런 표현을 하기도 하고, 뭐 서양에서는 악마가 피곤할 때 지상에 술을 보낸다.
음.
뭐 이제 이런 속담도 있죠.
음.
그렇기 때문에 결국 형체는 수지만 안에 기본적인 술은 이제 화의 성분을 갖고 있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술을 마시면 이제 막 그런 에너지가 확 끌어올리고 힘이 나는 것 같고, 그래서 지 죽은 줄 모르고 막 사고치고 다음날 아침에 술 깨고 후회하고 이제 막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게 그 에너지가 꼭 올라왔기 때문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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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바닷가에서 이제 먹는단 말이지.
네.
바닷가에서 먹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수의 기운이 굉장히 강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그 화기를 이 수기가 조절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아. 오. 오.
그런데 또 바닷가에서 우리가 술을 먹으면 그래도 안주를 또 주로 어떤 걸 먹을까? 아무래도 바닷가에서 물론 삼겹살을 구워 먹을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바닷가에서 술 먹을 때까지 굳이 가서 삼겹살을 구워 먹겠냐?
음. 음.
어패류를 먹을 거란 말이지. 뭐 회든 뭐냐 이거 굴은 금이다 말이야.
음. 음.
금. 그러니까 화기운을 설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아.
그러니까 똑같은 술을 마셨는데 왠지 더 훨씬 well balanced한 느낌이 드는 거.
아. 음. 아.
그런 이유가 아닐까 하고 저는 생각한다 이거지. 뭐 믿거나 말거나.
오. <laughs>
벌써 평소 같으면 이제 화기운이 막 호랑이 한 마리 튀어나와야 되는데
오늘 얘가 약간 구리 약간 아니야 워워 이런 느낌.
야, 조금만 더 참아봐.
<laughs> 좀만 더 참아봐.
아직 괜찮아. 아직 버틸만해. 이렇게 만들어주지 않을까 하는 것이 이제, 자, 그러면 두 번째 술로 한번 등급은 준마이 다이긴조.
<laughs> 오. 넘어가 볼까요?
이제 순미대음양이라 그러죠.
이거는 이제 뭐 준마이, 준마이 긴조, 준마이 다이 긴조 이렇게 이제 등급들이 쭉 나눠지는데 이거는 이제 쌀의 도정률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위로 올라갈수록 심하게 도정을 하는 거지.
네.
안에 완전히 엑기스만을 가지고 만들면 아무래도 술의 그 뭐라 그럴까 순도가 더 높아지겠죠.
순도?
곡물의 응집력이. 사실 이제 와인은 이제 포도가 이제 재료라면 이제 사케, 그다음에 이제 뭐 증류식 소주, 그다음에 바이주, 화주, 위스키 이런 술들은 뭡니까?
네.
다 곡물이 이제 그 우린됩니다. 그러면 이제 좋은 포도를 가지고 만들어야 좋은 술이 될 것이고, 곡물도 사실은 좋은 곡물을 가지고 만들어요.
곡물로.
그럼 물론 둘 다 좋은 물이 필요하겠죠. 그런데 이제 그 곡물의 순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제 도정을 해서 최대한의 쌀로 만드는 거니까 쌀의 엑기스를 만들어야 되는데, 보통 준마이 다이긴조급 되면 50% 이상의 동률, 심하게는 65, 70% 도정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쌀을 다 버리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이거는 이 온나나카세라는 말이 그냥 여자를 울리다 이런 뜻이에요.
아, 왜 울려?
여자를 꼬시는데 필요하다.
응.
여자들끼리도 이제 그런 파티를 할 때 많이 쓰면서 이제 그 유행했는데요. 이 온나나카세는 이제 도쿄에서 이제 태평양을 따라서 쭉 내려오면은 후지산이 있고, 후지산의 남서 방향의 시즈오카현의 오무라야라는 주조사가 만들어낸 아주 전설적인 히트작입니다. 카라구치, 아마구치. 카라는 뭐냐면, 카라구치는 뭐냐면 우리 신라면 할 때 신, 매울 신자.
매운 거?
그러니까 드라이하다. 아마는 이제 달콤하다. 이 달 감자를 써서 아마 숫자를 표시를 해놨어요. 이거는 플러스 4. 그러니까 약간 카라구치 계열인데요. 이제 이런 카라구치 계열은 사실은 이제 알코올 도수가 높습니다. 알코올 도수가 높으면 드라이해지고요. 알코올 도수가 낮으면 sweet해집니다. 그래서 알코올 도수가 굉장히 높아요. 16도에서 17도, 17.5도까지도 나오기도 해요.
네.
와인 사케치고는 높은데 정작 느끼는 맛은 아마구치 계열, 뭔가 부드럽고 우아하고 약간 달콤함이 남아있는 그런 맛이 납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 조화가 이 술이 성공하게 된 숨은 이유가 아닐까.
이뻐라.
이 사케잔이 아주 예술이야. 우리 온손 사장님이 준비해 주셨습니다.
깜빠이. <laughs> 이건 되게 부드러운 느낌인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알코올 도수는 높아요. 왜 이걸 내가 선택을 했냐면, 굴하고 먹을 때는 아까 신이라 그랬잖아. 신.
네.
카라구치 계열. 그러니까 알코올 도수가 높은 쪽이 더 잘 어울려요.
제가 먹어본 사케 중에 굉장히 부드러운 쪽에 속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외향은 센 척 해놓고 실제 느낌은, 혀에 닿는 느낌, 목에 넘어가는 느낌은 굉장히 우아하고 부드럽죠.
우아하고 부드럽다. 그 말이 진짜 딱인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아까도 말했지만 이 사케는 도수가 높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부드럽게 넘어간다고 홀짝홀짝 마시다 보면 <laughs> 언니가 가는 거지.
아, 그래서 언니가 우는구나.
여기서 기회가 생기는 거지.
기회가 생긴다는 말 잘라버릴까요? 어떻게 넣을까요?
그걸 왜 잘라? 이게 핵심인데. <laughs>